안녕하세요, 한포엠입니다. 오늘은 타오바오에서 주문한 스티커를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타오바오는 중국 인터넷 쇼핑몰인데 저는 쉽겟이라는 구매대행 어플을 통해서 주문했어요. 한번 주문할 때 상품 종류 20개까지 주문 가능하고 5kg까지는 배송료 10달러가 붙어서 20개를 맞춰 주문했어요. 쉽겟에서 종종 배송비 10달러 쿠폰을 뿌리니까 꼭 쿠폰을 받고 주문하세요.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타오바오 세계 상점에서 주문한 20개의 상품입니다. 그러면 하나씩 함께 풀어볼까요? 첫 번째는 많이들 알고 계실 마테 감기입니다. 슬슬 마테를 보관하기도 힘들고 나눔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. PVC 재질의 직사각형인데 체크 무늬가 들어간 걸로 사려 했는데 잘못 주문했나 봐요. 두 번째는 모서리 라운드 펑칭기입니다. 한국에선 8,000원대인데 타오바오는 3,000원 정도 해가지고 사봤어요. 남은 종이에 써보면
응? 보이셨나요? <laughs> 지금 엄청 미세하게 잘렸어요. 이렇게 꽂으니까 이렇게 잘리네요. 이거는 그냥 집게예요. 이렇게 집어주는 집게고,
지금부터 보여드릴 것은 마테인데 이렇게 하나씩 뜯어 쓸 수 있는 꽃잎 마테입니다.
스크랩 노트에다가 붙여볼까요? 오, 꽃잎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예쁜데? 오, 이렇게.
이거는 다 원형 스티커인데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 4개씩 한 세트입니다. 색이 다 조금씩 다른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이형지가 말려있어서 이렇게 마테로 고정시켜 놨네요. 이 원형 스티커는 뜯어 쓰는 것입니다.
얇은 종이 재질인데 색감이 좀 탁하네요. 5가지 색이 계속 반복되네요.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. 두 번째는 보랏빛 또는 남색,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하지? 세 번째는 분홍빛 또는 붉은 계열이네요. 전체적으로 채도가 낮은 좀 탁한 색인데 색상이 밝아질수록 은은해서 괜찮네요. 마지막도 주황빛이 도는 붉은 색상입니다. 이렇게 작은 원 총 25종류의 색을 받고 이번에는 큰 원. 근데 왜 이렇게 스크랩을 지저분하게 있지?
큰 원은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. 하고 이런 식으로 색상이 엄청 여러 가지고 그냥 단색이 아니라 물감으로 찍은 듯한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. 몇 가지만 붙여보자면 이렇게 다양한 색이 아까보다 더 많은 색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진짜. 이거 약간 달 느낌 나는데요? <laughs> 이렇게. 오, 특이하네. 괜찮죠? 이것도 역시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얘는 좀 더 밝은 색인 것 같아요. 약간 다이소 원형 마테가 색이 몇 개 없어가지고 산 건데 완전 다른 느낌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것도 이런 색입니다. 색상 진짜 많아요.
이렇게 5가지 색이 반복되는 작은 원 스티커 4종과 수채화 느낌의 큰 원형 스티커 4종을 둘러봤습니다.
그리고 캐릭터 마테를 샀어요.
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뜯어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잘라 쓰는 건가 봐요. 중국어를 배워야 되나? <laughs> 이거 엄청 쫀쫀하네요. 아, 근데 잘못하면 다 찢어지겠는데? 어머야, 뭐야. 깜짝이야. 놀래라.
아, 이영지가 이렇게 있는 마테네요. 스티커가 아니라 아쉽습니다.
버전 2라고 돼 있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13명의 캐릭터가 반복되는 마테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겠죠? 그러면은 이것도 여기서부터 이 파란색 소녀부터 반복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스탬프를 사봤습니다. 이런 모양의 반짝반짝한 스탬프에 찍어야 될 것만 같아서 이런 스탬프까지 같이 샀습니다. 찍어볼까요? 검정색에다가 가운데가 잘 안 나와요. 다시 해볼까요? 어때요? 괜찮은 것 같아요? <laughs> 괜찮은 것 같네요.
이것도 투명 배경지의 공 캐릭터 마테예요. 이렇게 코딱지만 할 줄 몰랐는데 말려와가지고 좀 구겨졌는데 뭐 떼었으면 괜찮겠죠? 그런데 이렇게 작아가지고 어떻게 잘라 쓰지? 배경이 그나마 투명해서 그냥 막 자르면 될 것 같아요.
이것도 이렇게 잘라 쓰는 이영지가 붙어있는 배경 마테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제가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뻐서 샀는데 마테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캐릭터 마테를 샀는데 <laughs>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 건지 몰랐어요.
먼저 뒷대지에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네요. 이건 사계절 여자 남자 스티커인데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두 종류가 한 세트였어요. 사실 옷으로는 계절 구분이 잘 안 가고 분홍, 보라, 초록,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남자도 마찬가지로 주황색, 보라색, 파랑색, 검정색 네 종류입니다.
이런 스티커예요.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네. 이렇게 뜯어지는 스티커입니다. 질감은 그냥 종이 재질입니다. 뭐지? 이것도 캐릭터가 귀엽네요. 아까 이 마테에서 준 것 같은데 샘플로 준 것 같습니다.
전에는 서비스가 좀 더 왔는데 이번엔 이거 하나인 것 같아요. 제가 산 마테가 또 있네요. 다시 스크랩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건 굉장히 감성적인 마테인데 저는 감성 다꾸를 안 해봤잖아요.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자꾸 눈에 밟혀서 샀습니다.
이런 마테입니다. 그럼 이렇게 세로로 붙여볼게요. 고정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의 감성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이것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. 이게 종류가 한 4종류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3개만 샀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.
자, 그럼 지금까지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물건들을 뜯어봤고 이 조각 스티커를 여기다 정리할게요.
이 아코디언 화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. 이게 밑에 아래가 뚫려 있는데 그래도 스티커가 넘어가진 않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넣어볼까요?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도 같이 넣어줘야겠다. 이렇게. 짜잔. <laughs> 마스크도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뭐가 있는지 보고 고르면 될 것 같아요. 괜찮네. 분명히 제 기억상으로는 샀을 때 이름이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왜 죄다 긴팔을 입고 있는 거죠? <laughs> 사계절이 우리나라만큼 뚜렷하지 않아서 그런가? <laughs> 이것만 반팔이 간혹 있습니다.
해외에 나가면 여름에도 일교차가 커서 긴팔을 입고 다니더라고요. 중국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
그리고 이번엔 여자 버전. 귀여워. 얘는 좀 반딱반딱한 재질이네요. 앞선 남자 스티커는 좀 종이 재질이었는데, 왜 남자, 여자 재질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역시 좀 반딱반딱한 재질.
남녀 두 세트여서 데이트하는 날 다꾸로 쓰려고요.
근데 얘는 조금씩 구겨져서 왔어요. 약간 좀 불량인 것 같은데 구겨져서 온 게 아니라 애초에 뭔가 제작할 때부터 좀 구겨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어쩔 수 없죠. 마음에 드네요. 완전, 완전 빵빵해졌는데? <laughs> 여기도 한번 이름을 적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분류를 마쳤습니다.
그럼 오늘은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직구한 스티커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였기를. 그럼 안녕.